안녕하세요. 책 읽는 사람 서클합니다. <laughs> 어, 오늘 소개할 책은 존리의 부자되기 습관이란 책입니다. 어, 이 책은요, 어, 여기 제목에서처럼 존리 대표님이 쓰신 책이에요. 어, 존리 대표님은 지금 메리츠 자산운용 대표를 맡고 계신데요. 어, 이분은 원래 미국에서 펀드 매니저로 한국 주식에 그 투자를 하셔가지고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다고 알려져 있죠. 유튜브에도 굉장히 많아요, 이분 영상들이. 어, 그 존리 라이프스타일 주식인가 뭐 그런, 어, 정확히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그냥 존리 대표님 채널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존리 대표님이 굉장히 많은 채널에 <laughs> 게스트로 나가세요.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 조금만 찾아봐도 존리 대표님이 하시는 말씀 다 알 수가 있어요. 다 하나거든요. 주식 투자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리 대표님 같은 경우는, 어, 예적금 들지 말고 그렇게 예적금 들 돈으로 꼬박꼬박 주식을 사라고 합니다. 이게 주식을 사서, 어, 나중에 은퇴 시까지 보유하고 있으면 부자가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세요. 견해가 갈리기도 해요. 어, 한국 시장엔 맞지 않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또 반대로 존리 대표님 같은 경우는 한국 시장이야말로 주-, 장기 투자가 더 중요하다, 더 빛을 발할 것이다, 돈을 더 많이 벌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미래일은 아무도 알 수가 없으니까 그건 뭐 지나봐야 아는 거고, 어차피 투자는 자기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 돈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자기 스타일에 맞춰서, 어, 본인 선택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일했던 뉴욕 회사에서 높은 연봉을 받는 동료들 중에도 뉴욕시에 사는 이들은 대부분 차가 없었다. 자동차는 사는 순간부터 감가상각이 시작되기 때문에 손해다. 반드시 필요한 사항이 아니라면 자동차 구입에 들 큰 돈을 앞으로 가치가 오를 주식에 투자하겠다는 게 훨씬 현명한 생각이다. 이것이 우리 모두가 다 아는 세계적인 부자 워렌 버핏의 자동차 철학이다. 버핏은 이천육 년형 미국차를 이천십사 년까지 운전했고 그의 딸로부터 자동차가 너무 낡아 창피하다는 불평을 듣기도 했다. 이천십사 년에 그는 약 육천만 원 정도의 미국차를 구입했다는데 이를 두고 세계 최고 부자답지 않게 궁색하다고 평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바로 이 차이 때문에 워렌 버핏은 부유하고 다른 사람은 가난한 것이다. 자동차는 한국인의 노후 준비를 막는 중요한 장애물 중 하나다. 인도받는 순간부터 자동차는 중고차가 되어 감가상각이 시작된다. 자동차를 유지하는데도 할부금, 유류비, 보험료, 세금, 수리 정비 비용 등이 매달 빠져나가는데 이를 합하면 꽤 큰 금액이다. 타고 다니는 차가 고가일수록 유지비는 더 커진다. 구입과 동시에 부를 급격히 감소시키고 손실을 보게 만드는 것이 자가용인 셈이다.
통계에 따르면 서울에서 차 한 대를 유지하는데 월평균 칠십팔만 원이 든다고 한다. 만약 매년 이 금액을 아껴 연 오 퍼센트의 수익을 낸다면 삼십 년 후에는 육억 오천만 원을 만들 수 있다. 매년 삼천만 원을 찾아 쓴다고 해도 약 삼십 년을 버틸 수 있는 정도의 돈이니 자동차만 없애도 노후 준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한국에 와서 신기했던 것 중에 하나는 사람들의 씀씀이였다. 넉넉하지 않은 사람들도 비싼 승용차를 타고 백화점에서 명품 쇼핑을 즐긴다. 주저함 없이 해외여행을 떠나고 거리는 연일 먹고 즐기는 사람들로 북적거린다. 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무척 걱정이 된다. 그들의 미래가 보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부자처럼 보이기 위해 부자의 길에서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것이다. 젊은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의 생활 방식에 젖어 있다. 하루에도 몇 잔씩 값비싼 커피를 마시고 비싼 옷이나 화장품도 주저하지 않고 구입한다. 돈이 없고 월급이 적다고 불평하면서도 조금만 돈이 모이면 해외여행을 가서 모두 써버리고 오는 사람이 많음은 물론 심지어 신용카드 할부로 빚을 지면서까지 해외여행을 당연시한다. 그런 한국에서 삼포시대, 헬조선, 흙수저, 소확행, 욜로 같은 말이 유행하고 있다. 취업난 때문에 힘들어하고 경제도 어렵다고 하지만 공항의 그 많은 인파를 보면 누가 불경기라고 하겠는가. 어차피 자신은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차라리 지금이라도 실컷 쓰고 즐기겠다는 생각인 것일까? 우리는 부자처럼 보이지 말고 부자가 되어야 한다. 당신이 지금 부자가 아니라면 남들이 사는 방식을 따라해서는 안 된다. 한국 사회에 만연한 그릇된 소비 행태는 한국 사람들이 돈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탓에 형성된 것이다. 열심히 일하고 저축해도 부자가 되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며 포기해버리면 안 된다. 부자가 되는 길은 사실 놀라울 정도로 가까운 데 있다. 생각만 바꾸면 된다. 안 된다는 생각, 개천에서 용이 나던 시대는 지났다는 생각에서 탈출해야 하는 것이다. 과도한 소비를 투자로 바꾸는 라이프스타일로 전환하기만 해도 기적이 일어난다. 이는 복리의 마법 때문이다. 사람들이 맥주를 마실 때 당신은 그 맥주 제조사의 주식을 살 수 있는 여유를 가져야 한다. 무의식적으로 되풀이하는 낭비성 지출을 주식이나 주식형 펀드에 투자하는 것으로 바꿔보자. 자산이 늘어나는 것을 경험하면 소비를 통해 얻는 즐거움보다 수십 배 더 큰 즐거움을 알게 된다. 내가 만난 한국의 부자들은 대부분 남들과 다른 생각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이다. 입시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학교에 들어가 대기업에 취직한 사람들보다 학원 원장님들이 훨씬 더 부자다. 내가 미국에서 일했던 라자드의 이야기는 유명하다. 아메리칸 드림을 믿고 천팔백 년대 프랑스에서 미국으로 이민을 간 라자드 형제들은 미국의 골드러시 때 엄청난 부를 이룰 수 있었다.
모든 사람들이 금을 캐서 부자가 되려고 모여들었을 때 라자드 형제는 그런 이들에게 청바지 원단을 팔아 큰 부자가 되었다. 불황으로 취직이 어려웠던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에서 실제로 큰 돈을 번 이들은 취직한 사람들이 아닌 취직 방법을 주제로 책을 쓴 사람들이었다는 사실도 우리가 눈여겨볼 부분이다. 모든 투자는 확장성을 기대하고 이루어진다. 기업에 투자하는 이유는 그 기업의 매출과 이익, 자산 등이 증가할 것이라 믿기 때문이다. 이십 년 전과 비교하면 대부분의 기업별 매출액이 열 배 혹은 백 배 증가했음을 알 수 있다. 물론 매출액과 마찬가지로 회사의 자산도 엄청나게 늘어난다. 주식에 장기로 투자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노후 빈곤은 이미 현실로 닥쳐온 우리 사회의 가장 심각한 문제 중 하나이자 개개인 모두의 눈앞에 닥친 현실이다. 제대로 된 노후 준비는 소비와 저축, 투자 철학, 습관, 관행을 극적으로 바꿔야 가능하다. 우리는 노후 빈곤이 아닌 경제적 자유의 길로 나아가야 한다. 희망적인 사실은 이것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란 것이다. 돈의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떨어지기 때문에 원금 보장에 집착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특히 퇴직 시점까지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 사람은 당연히 주식 비중을 높여야 한다. 이십 년 혹은 삼십 년 후에 원금이 보장될지 걱정하기보다는 얼마나 크게 불어날 것인가 기대해야 한다. 원금 보장은 다시 말해 돈이 일하지 않게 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다. 천구백구십이 년 겨울 내가 뉴욕의 자산운용사 스커더 스티븐슨 앤드 클라크에서 근무하던 때의 일이다. 하루는 사내 펀드 매니저와 애널리스트 모두가 회의실에 모였다. 일본의 미래에 대해 토론하기 위해서였다. 당시 일본은 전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붐을 일으켰고 경영 방식, 문화 등 모든 면에서 주목을 받고 있었다. 심지어 미국의 기업 문화는 일본보다 낙후되었으니 일본을 배워야 한다는 사람들도 많았다. 국가 경제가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던 그때 일본 주식들의 시가총액은 미국의 시가총액보다 컸다. 또한 세계 백 대 기업 중 오십 개가 일본 기업이었으며 자산 규모 면에서 매겨진 세계 십 대 은행 모두가 일본의 은행들이었다. 사람들은 대부분이 일본으로부터 배워야 한다고 말하던 그 시기에 스커더의 투자를 담당하던 구성원들은 일반적인 생각과 다른 판단을 내렸다. 일본이 매우 오랫동안 초유의 불황을 겪을 것이라고 예측한 것이다. 특별히 나와 가깝게 지냈던 펀드매니저 윌리엄 홀처는 일본에 대해 극단적으로 회의적이었다. 그는 인구 고령화가 예측되는데도 그에 대한 준비를 하지 않는 일본 정부를 이해하지 못했다. 더불어 그는 변화를 두려워하는 국민성, 다양성을 중시하지 않는 문화, 질문을 던지지 않고 창의성을 무시하는 교육 시스템, 경직된 관료들과 반대를 용납하지 않는 경영자 마인드, 인구가 줄어드는데도 이민자를 받아들이지 않는 배타적 정부, 무엇보다 높은 금융 문맹률과 금융의 중요성을 간파하지 못하는 경직된 정부 관료들이 장기적으로 일본 경제를 더욱더 어렵게 할 것이라 예견했다. 폴처는 자신이 운용하는 스커더 글로벌 펀드의 일본 투자 비중을 일 퍼센트로 줄이고 한국에 칠 퍼센트나 투자하는 획기적인 결정을 했다. 당시 두 나라의 시가총액을 비교할 때 이는 엄청난 모험이었다. 결과적으로 그의 판단은 옳았고 그의 펀드는 엄청난 수익을 올렸다. 일본 증시는 계속 하락한 데 반해 한국 증시는 부침을 거듭하면서도 높은 이익을 가져다 준 것이다. 이러한 일본을 보면 이유 불문하고 그들과 다른 길을 선택해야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재 한국은 일본을 그대로 닮아가고 있다. 대부분의 자산이 은행 예금과 부동산에 집중되어 있는 것이다. 심지어 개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은 일본보다 오히려 나쁜 상황이다. 일본의 사교육비 지출 문제는 한국처럼 심각하지 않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공부만 열심히 하면 풍요로운 인생을 살 것이라 착각하며 엄청난 돈을 사교육비로 낭비하고 그 결과 자녀들은 창의적인 생각을 갖지 못함은 물론 경제 독립도 이루지 못하는 악순환이 만들어진다. 주식 투자는 재테크가 아니다. 테크닉이 아니란 뜻이다. 주식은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모으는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식 투자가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맞추는 것이라고 오해한다. 하지만 타이밍이라는 것을 한두 번은 맞출 수야 있겠으나 매번 맞추긴 불가능하다. 이것이 투자와 도박의 차이점이다. 타이밍을 맞추려 노력하는 대신 좋은 회사를 찾아 그 주식을 오랫동안 보유하고 열매를 공유하는 것이 주식 투자다. 투자 훈련이 되어 있지 않거나 시간이 없을 때는 펀드에 투자하는 것이 대안이다. 월급을 차곡차곡 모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월급에서 일정 부분을 떼어 꾸준하게 투자함으로써 자본을 조금씩 늘리고 그 자본이 스스로 증식되는 원리를 깨달아 실천하는 것. 이것이 바로 월급쟁이가 자본가가 되는 것, 궁극적으로 부자가 되는 방법이다. 주식 투자는 게임이나 기술이 아닌 철학이다. 그렇기에 좋은 기업을 선택하여 그 기업의 주인이 되고 그 기업과 오랫동안 함께함으로써 성장의 열매를 나누겠다는 장기적 안목의 가치관이 바탕되어야 한다. 좋은 기업을 골라 투자했다면 그 기업의 가치를 보고 외부 환경이나 주식시장의 상황에는 휘둘리지 않아야 한다. 또한 긴 시간을 함께할수록 결과도 좋을 것이므로 특별한 매도 요인이 없다면 계속해서 투자해야 한다. 특별한 매도 요인이란 예를 들어 경영진이 비도덕적으로 변질했다거나 주가가 기업의 실제 가치보다 훨씬 높은 가격대까지 이유 없이 폭등한다거나 시대와 기술의 변화로 제품이 소용없어지는 등 기업 자체의 상황이 바뀌는 경우를 말한다. 좋은 회사 고르는 법. 좋은 투자 대상 회사를 선택하는 과정은 동업자를 구하는 것과 비슷하다.
동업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요소는 경영진의 질이다. 경영진이 어떤 철학과 비전을 가지고 경영하는지, 또 주주들을 위해 얼마나 투명하게 경영하는지가 회사의 장기 성장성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 경영진이 어떻게 돈을 벌고 쓰는지 종합적으로 판단할 필요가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정보는 인터넷에도 많이 나와 있고 기관 투자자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알 수 있다. 그렇다면 경영진에 대해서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사람들은 큰 자금을 운용하는 기관 투자자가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그렇지 않다. 정보는 영업보고서에 대부분 나와 있다. 영업보고서를 보면 그 회사의 씨이오 경영 방침이나 씨이오 편지 등을 읽을 수 있다. 또 회사 이력을 통해 과거에 해당 회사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데, 이 정도의 정보만 있어도 그 회사와 동업해야 하는가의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 또한 대차 대조표라든가 손익계산서 등을 보면 그 회사가 돈을 어떻게 벌었고 어떻게 써오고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파악함과 더불어 대강의 손실과 트렌드까지 알 수 있다. 비용이 쓸데없는 데 사용되는 것은 아닌지, 혹은 대주주나 경영진이 사적인 소유사에 흘러가는 돈은 없는지 등도 알아낼 수 있다. 투자할 때는 회사의 영업보고서를 가장 중요하게 보아야 한다. 단기적으로 주가의 등락을 맞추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지만 영업보고서를 활용하면 장기적으로 회사의 수익성과 성장성을 파악할 수 있다. 이런 회사의 가치는 결국 그렇지 않은 기업에 비해 훨씬 커질 것이다. 여유자금은 쓰고 남은 돈이 아니라 쓰기 전에 떼어놓는 돈이다. 다만 여유자금에 대한 발상만큼은 바꿔야 할 필요가 있다. 앞서 이야기한 바 있듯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유자금은 소비하고 남은 돈이며 반드시 목돈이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와 정반대다. 소비를 하기 전에 만드는 것이 여유자금이기 때문이다. 쓸 때 다 쓰고 남는 돈으로만 투자하려 한다면 정작 투자할 돈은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다. 여유자금을 확보한 후 나머지 돈으로 생활하는 습관을 반드시 들이자. 매월 수입이 생겨 이것저것에 쓰기 전에 이십 대라면 수입의 십 퍼센트, 삼십 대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사십 대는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오십 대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육십 대는 오십 퍼센트 이상을 여유자금으로 비축해야 한다. 나이가 많을수록 더 많이 비축해야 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노후까지 남은 기간이 길지 않아 조만간 수입이 없어지고 미리 준비해둔 노후 자금으로만 생활해야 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다. 나이가 많아질수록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 섰다는 마음으로 수입에서 가능한 한 많은 부분을 여유 자금으로 비축해야 한다. 그렇게 비축한 뒤 소비를 하려고 보니 쓸 돈이 부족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돈이 없다면 그 시점에서 소비를 그쳐야 한다. 비축해둔 돈을 허물어 소비에 사용하는 어리석은 일만큼은 절대 하지 말자.
여유 자금의 규모를 결정하는 것은 수입의 많고 적음이 아닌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이다. 여유자금이 미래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나다. 처음에는 작은 금액으로 시작하지만 조금씩 쌓이고 이자에 이자가 붙어 미래에는 엄청난 금액이 될 수 있으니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져보자. 네, 내용이 좀 어떻게 보면 되게 간단해요. 간단한데 뭐 이것에 끌리는 분들은 이렇게 하면 되고, 어, 이것에 끌리지 않고 나는 뭐 꼭 단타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넣었다 뺐다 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 뭐 부동산이 좋다 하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laughs> 네, 각자 투자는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그냥 이런 견해도 있다, 이런 주장도 있다, 이렇게 한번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